안녕하세요. 귀풍모터스의 조희근 대표입니다. 날씨가 많이 차갑습니다. 다들 건강관리에 어, 잘 관리를 하시고요. 정말 그 새로 여러분들이 구독과 성원 너무 많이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어, 새로 참여해 주신 김콜링님, 그리고 항상 댓글 아끼지 않는 우리 깨타님, 그리고 한 발 늦었네 우영섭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늘 좀 오래된 차량만 하다 보니까 조금 저도 좀 힘들었는데 정말 괜찮은 차 하나, 이천십오 년형 뉴 그랜버드 선샤인 모델입니다. 사백이십오 마력 장착되어 있고요. 어, 여러 가지 다 좋은 점도 많지만 제가 이 차에 올라와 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시트 커버도 깨끗하고 앞에 관리를 요즘 참 차가 운행도 없는데도 만져보니까 대시보드 하나에도 먼지 하나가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보다시피 조명이나 요런 내구 개장, 외장재, 내외장재가 깨끗합니다. 기분이 좋아서 정말 계속 웃음이 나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동참하셔 가지고, 자, 이 차의 주인이 누가 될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, 오늘은 내부 촬영에서 외부 촬영까지는 사진으로 저희가 대신하겠습니다. 그리고 엔진 좀 딱 구동하는 가-, 광경은 잠시 라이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차의 좋은 장점은, 어, 이 다른 차와 달리 굉장히 많은 운행거리가 없고 이제 이십삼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. 이십삼만 킬로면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키로수입니다. 정말 좋아서 여러분들 다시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늘, 어, 제가 생각하지만은 이 차의 주인이 누가 될지는 몰라도 운전자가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고, 지금 밖에 사장님이 나와 계셔가지고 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얼마나 자기가 애지중지했으면 직접 나와가지고 아침에 시동 걸어 주시고 사진 촬영에 협조해 주시고 사무실에 가서 여러 가지 관광업계의 현안들, 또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이야기, 발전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저도 상당히 감동을 받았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면서 항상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메모 주시면 정말 고맙고요. 백오십 명 돌파했습니다. 이제 천 명으로 가면은, 에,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중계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성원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상, 어, 귀풍모터스 대표 조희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